안녕하세요. 솔직카게 권하무 팀장입니다. 저는 진짜 이 차량을 너무 하고 싶었어요. 너무 영상으로 만들고 싶었는데 아 진짜 제 마음에 들어오는 차도 너무 없었고 너무 아쉬웠던 차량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장점이 너무나도 많기에 제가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검색을 해보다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바로 이 차량입니다. 어, 좀 실망하셨나요? 근데 제가 왜 기다렸는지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육 년 등록에 사만 킬로 탔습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하부에 누유도 없는 차량이고요. 차량 가격은 칠백삼십만 원에 나온 차량입니다. 제가 이 차량을 왜 기다렸냐? 안에 태블릿 피씨 넣어놨습니다. 태블릿 피씨 넣어놔서 이제 핸드폰이랑 연동을 시켜서 자, 티맵 다 연동해서 쓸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당연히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엘이 등급의 이 큐엠쓰리의 저는 단점이라 생각해요. 근데 이 제조사들은 요거를 획기적인 아이디어라 생각했겠죠. 직물 탈착 시트.
저도 그거 진짜 너무 싫어요.
아니, 직물 시트잖아 그냥. 그거 자크 풀러갖고 가져가서 빨아. 남들은 안 빨고 가죽으로 다 쓰는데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진짜 너무 찾고 있었고요. 제가 이 차량을 왜 좋아하냐면요, 이 QM3 같은 경우는 이 모델은 애초에 휘발유랑, 휘발유랑 엘피지가 없어요. 그냥 오로지 경유로만 놓여져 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공인연비가 십칠 점 사인가? 십칠 점 사예요. 십칠 점 사. 일단 확실한 거는 단골 주유소 없고요. 자주 가야 단골인데 없고요. 내가 기름을 언제 넣었는지 까먹으실 정도의 연비인 겁니다. 거의 흡사 하이브리드급 연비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앞에 라이트 굉장히 깔끔하고요. 사실 요 큐엠쓰리의 요 색상이 거의 시그니처 색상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엘이 등급으로 올라오면 이 휠을 넣어줍니다. 그 밑에 등급은 휠이 좀 깡통 휠 느낌 나죠. 자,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봤을 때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하시, 하고 있습니다. 뒷타이어도 똑같이 십칠 인치 커팅휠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 안에 뭐 스타트 버튼 다 들어가 있으니까 도어 캐치해서 이렇게 문을 잠고 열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이 차량을 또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트렁크 공간이 생각보다 넓어요. 이게 아, 좁아요. 당연히. 아니, 그건 알아요. 큐엠, 이제 QM3 다른 차에 비해서는 좁아요. 근데 예상보단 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저도, 저도 와이프한테 어, 요런 차량을 좀 희망했었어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요런 차가 없었다고. 제가 애초에 와이프한테 차량을 구매를 해주려고 할 때 제일 순위권에 있었던 게 QM3 티볼리였어요. 근데 큐엠쓰리가 요만한 게 있었다면 샀을 거예요. 왜냐면 전 이거보다 더 비싼 티볼리를 사줬지만 옵션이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고 있고, 추가적으로 휘발유 차량을 사주다 보니까 이제 연비도, 어, 제 카드를 써요. 근데 나쁜 뜻은 아닙니다. 아, 애 둘 키우면 당연히 카드 줘야, 줘야, 줘야지.
제가 이거 편집하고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아, 안 돼, 안 돼, 하지 마.
<laughs> 딱 이 부분만 해서.
아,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마.
<laughs>
자, 이쪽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말씀드렸던 이렇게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엄청 큰 돈은 아니지만 추가 비용을 줘야 들어가는 가죽 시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안에 들어가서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스타트 버튼 요 밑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한 번만 눌러주시면 시동 굉장히 깔끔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운전석은 오토 윈도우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계기판 한번 보여주시면 사만 사천오백육십 킬로미터 찍혀 있고요. 추가적으로 뭐 블루투스 기능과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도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 말씀드렸던 이 태블릿 피씨가 들어가 있는데요. 티맵, 뭐 전화, 뭐 등등, 뮤직, 멜론 뭐 다 들을 수 있게끔, 예, 태블릿 피씨가 잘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후방 카메라 역할도 하고 있으니까 편리하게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밑으로 보시면 오토 공조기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열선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참 웃긴 게 앞뒤는 드르륵인데 이 등받이만 이렇게 전동으로 만들어줬어? 참 이런 거 좀 아쉬워요, 그죠? 제가 진짜 여기서 중고차 일을 한 오 년 넘게 하면서 느낀 건데 진짜 신차 좀 너무해 진짜.
근데 싸잖아요, 그래도.
안 고쳐. 그리고 아, 그래서 보면 싸니까. 하여튼 밖에 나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왔고요. 칠백삼십만 원이라는 금액 안에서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하부에 누유도 없는 십육 년형 사만 사천 킬로미터대 차량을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시그니처 색상도 들어가 있고 안에 아쉬웠던 그 직물 뭐 탈착 이딴 거 필요 없고요. 가죽 시트 넣어놨고요. 등받이 전동 시트 그리고 안에 태블릿 피씨까지 넣어놓으면서 제가 이런 차량을 찾고 있었고, 이 차량이 두 달 전에 나왔다면 아, 정말 지금 타고 있는 티볼리를 아직도 타고 있을까 라는 생각을 충분히 할 정도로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마지막으로 연비 십칠 킬로미터가 넘어가는 무시무시한, 정말 기름 넣은 지 까먹을 정도로 예, 가까운 주유소를 알아볼 필요 없습니다. 잘 가지도 않을 거니까요. 예, 어느, 어느, 어느 정도 농담 반 섞어서 말씀드렸고요. 자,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 항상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릴 수 있는 고나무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